안녕하세요. 엄마는 여행작가티비의 막둥이입니다. 오늘은 춘천의 멋진 카페 다섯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구봉산 카페거리의 투썸플레이스입니다. 이곳만의 특별한 것이 있거든요. 바로 스카이워크. 아찔한 스카이워크도 새롭지만 춘천을 한눈에 내려다보고 그 배경으로 사진 찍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곳입니다. 이 카페는 특히 춘천의 야경과 함께 저녁 모습이 참 예쁜데요. 물론 넓은 데크에서 여유롭게 햇살을 즐길 수 있는 낮 풍경도 못지않죠. 또 막힘없이 널찍하고 현대적으로 꾸민 실내 공간도 멋스럽지요. 춘천을 한폭 배경으로 멋진 인생사진을 찍고 싶다면 투썸 춘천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춘천 육림고개 카페 올라입니다. 육림고개는 춘천의 아주 오래된 구도심 지역인데요. 이곳이 최근 다양한 청년 창업으로 hot place로 뜨고 있는 곳이랍니다. 카페 올라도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낡은 집의 원형은 유지하면서도 새롭고 감각있게 꾸며졌습니다. 실내 공간도 옛날 벽면 느낌을 살리고 은은한 햇살이 들어오는 창이 있어 분위기가 참 좋습니다. 햇살 좋은 날 춘천 육림고개의 옛스러움과 잘 어울리는 카페 올라에서 맛난 커피와 정취를 즐겨보세요. 아, 느낌 좋다. 사진 한 장 찍어야지. 찰칵. 카페 올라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chuncheon 소양강변에 있는 어스 세븐틴입니다. 어스 세븐틴은 넓은 야외에 푹신한 빈백이 있는 카페로 유명한데요. 따뜻한 봄날 푹신한 빈백에 몸을 기대고 맛있는 커피. 아, 좋다. 운이 좋으면 소양강의 물안개도 마음껏 보실 수 있죠. 어스 세븐틴은 저녁 모습도 참 운치가 있는데요. 데크 위에 마련된 빈백 공간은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이 카페는 저는 못 가는 이상한 곳이 있어요. 바로 음악 감상실. 소양강변을 바라보며 조용히 음악 감상을 하는 곳이랍니다. 나도 조용히 음악 듣고 힐링할 수 있는데 흑흑. 춘천의 멋진 자연과 함께할 수 있는 곳 어스 세븐틴이었습니다. 네 번째는 이백이십 볼트 카페입니다. 이백이십 볼트 카페는 규모가 매우 큰데요. 이 카페는 커피 로스팅 기업과 조명회사의 콜라보로 탄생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자꾸 이쁜 조명에 눈이 가더라고요. 일 층은 커피와 빵을 주문하는 곳이고 이 층, 삼 층 모두 삼백 석이나 된대요. 커피 로스팅을 하는 공간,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야외 잔디 공간. 종류는 많지 않지만 바싹 구워진 크로와상과 빵들까지. 감성 저격하는 볼거리와 먹거리도 푸짐한 이백이십 볼트였습니다. 다섯 번째는 구봉산 카페거리에 있는 쿠폴라입니다. 이곳 카페거리에는 전망 좋은 카페가 참 많은데요. 쿠폴라도 대표적인 곳 중에 하나입니다. 이 층으로 되어 있는 실내 공간도 멋스럽고 편안하게 되어 있습니다. 참, 쿠폴라라는 이름은 원래 이 친구의 이름이었다고 해요. 전에는 늘 있었는데 요즘은 안 보이더라고요. 보고 싶다. 쿠폴라는 빵을 직접 만드는데 맛있는 빵이 아주 많이 있답니다. 편안한 분위기와 맛있는 빵. 춘천이 내려다 보이는 탁 트인 전경. 이곳은 구봉산 감성카페 쿠폴라입니다.